네, 마르크스의 독일 사민당 활동을 보겠습니다. 마르크스가 독일에 가서 사민당 활동을 한 건 아니지만 영국에 있으면서 마르크스의 제자들이 독일 사민당에서 활동하는 거죠. 거기에 많은 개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마르크스의 독일 사민당 활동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마르크스는 그 영국의 민주주의 사례를 들면서 의회를 통한 혁명의 가능성을 인정했습니다. 그 마르크스 사후 엥겔스는 이제 독일 사민당의 성공을 보면서 선거를 통한 혁명이 독일에서도 가능함을 인정했습니다. 1890년에 독일 사민당이 득표율로 제1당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르크스의 그 1차적인 계승자인 리프크네히트와 베벨은 거의 평생 동안 독일 제국의 사민당 의원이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의회주의의 부정으로부터 점차 긍정으로 나아가면서 입장이 바뀌어졌습니다. 역시 런던으로 가서 마르크스와 엥겔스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그 2차 계승자인 카우츠키와 베른슈타인도 처음부터 의회주의자로서 러시아 방식의 무장혁명을 독일에 적용하기를 거부했습니다. 물론 로자 룩셈부르크가 독일 제국이 1차 대전에서 패전한 직후 독일 사민당으로 또 떨어져 나와서 러시아식 무장혁명을 독일에 적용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와 달리 독일 황제가 이미 의회주의를 신봉하는 독일 사민당에게 권력을 이양해서 독일 사민당의 대표가 수상이 됩니다. 이런 조건이기 때문에 러시아와 달리 이 로자 룩셈부르크의 혁명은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독일 사민당이 권력을 잡았는데 그 혁명을 하자, 그죠? 그런 게 성립이 안 되는 거죠. 혁명할 필요가 없어지게 된 거죠. 마르크스는 영국의 사례를 들면서 의회를 통한 혁명에 대해서 시작은 선거를 통해서 혁명이 가능한데 집권할 수 있죠. 다만 부르주아들이 선거의 결과를 인정하지 않아서 반혁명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는 무장혁명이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칠레 사례를 보면 알 수 있죠. 칠레나 베네수엘라를 보더라도 선거를 통해서 사회주의자들이 집권했을 때 자본가들과 제국주의자들이 그 선거 결과를 뒤집어 엎으려고 하죠. 결국은 이러한 반혁명 세력을 진압하려면 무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르크스가 이제 그거를 설명을 한 거다. 물론 마르크스의 입장에 따르더라도 부르주아들이 이 선거 패배를 인정한다면 굳이 강제력을 동원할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다고 마르크스는 전망을 한 겁니다. 먼저 이 논문의 목적은 뭐냐면 독일 사민당의 의회주의라는 기원에 대해서 알아보는 겁니다. 이러한 독일 사민당의 수정주의는 기존의 입장에 따르면 라살주의의 계승이라고 했는데, 저의 주장은 독일 사민당의 이러한 의회주의는 마르크스와 엥겔스, 리프크네프트, 베벨, 카우츠키, 베른슈타인을 이어주는 마르크스주의 자체의 변화 과정, 변질 과정이라는 점을 밝히는 겁니다. 결국은 러시아 혁명 모델을 유럽에 적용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사회주의자들이 의회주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더불어 초창기 독일 사민당의 이론적 토대는 보통 라살주의와 마르크스주의자의 대결로 얘기하면서 독일 사민당 초기에 라살이 마르크스보다 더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주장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독일 사민당의 이론적 토대는 마르크스주의였고 라살주의는 결국은 마르크스주의에게 패배했다는 점을 밝히는 겁니다. 결국은 독일의 사민주의, 의회주의는 라살주의가 아니라 마르크스주의 자체의 변화 과정이라는 거죠. 독일의 조건에 맞게끔 독일뿐만 아니라 영국이나 프랑스 발전된 부르주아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무장혁명론보다는 의회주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원래 마르크스주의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라살주의가 문제가 있고 이러한 문제가 있는 라살주의를 독일 사민당이 받아들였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슈미트에 따르면 독일 사회민주당은 마르크스의 사상을 아버지로 라살의 전술을 어머니로 하여 탄생하였다 이렇게 주장하고요. 1890년 에르푸르트 강령이 마르크스주의의 승리라고 하는데 이것은 사실은 외견상의 승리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노동자가 국가의 지원을 받아야 한다. 그리고 국가와 협상을 통해서 비스마르크 협상을 통해서 보통 선거권을 쟁취해서 선거를 통한 혁명이 가능하다. 이러한 주장이죠. 그리고 또한 노동자의 인권을 주장하는 이러한 것들은 비스마르크가 사회법을 통해서 여러 가지 노동자 복지제도를 만들었는데 이러한 것들이 이 사민당의 영향에 미쳤다는 겁니다.
이러한 사회주의가 국가의 협력을 통해서 하려는 라살의 입장이 독일 노조의 국가 의존적인 경향에도 미쳤고 사민주의자들의 민족주의적인 경향에도 영향을 미쳤는데 바로 이 라살 특징 중에 하나가 민족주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민족주의, 게르만 민족주의가 라살을 통해서 독일의 사민주의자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또한 2차 대전 이후 1959년 고데스베르크 강령이 사민주의죠. 의회주의, 우경화입니다. 우경화 강령이라서 여기에 우경화는 사실은 이제 무장혁명을 포기하고 유럽연합이라든가 나토라든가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보더라도 수정자본주의로 후퇴하는 이러한 내용들인데 이것이 이제 라살주의의 입장이라고 보통 얘기하면서 결국은 고데스베르그 강령에 의해서 라살주의가 채택이 됐고 마르크스주의는 패배했다 이렇게 평가들을 하고 있으나 저는 이러한 고데스베르크의 강령이라는 의회주의 수정주의 내용이 그 기원이 라살주의가 아니라 마르크스주의의 변질 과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정병기 교수에 따르면 사민당이 라살주의를 토대로 마르크스주의를 접목시켰습니다. 초기에 이러한 라살주의는 베른슈타인의 수정주의의 근거가 됐고 결국 이러한 태생적 한계 때문에 노동운동은 의회주의에 경도된 사민당이죠. 사민당 그리고 탈계급화 이러한 것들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러한 라살주의, 즉 민족주의는 양차 대전에 있어서 국가에 대한 충성이죠. 전쟁 협조, 그리고 파시즘에 대한 소극적 태도를 도출하였고 결국은 오늘날 사민당이 친근로자적 국민정당, 이건 뭐냐면 이제 독일 사민당이 노동자당, 민중당, 그 다음에 일하는 사람의 정당, 그리고 노동자를 기반으로 한 국민정당, 이러한 개량주의를 가게 되는데 이러한 개량주의의 사상적 근원이 이러한 라살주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병기 교수는 이러한 영향력을 고려하여 마르크스주의의 이상주의에 대해서 라살주의의 현실주의가 종국적으로 승리했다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저는 이제 이러한 초기에 라살주의와 마르크스주의의 관계에서 원래 라살은 마르크스의 제자였고 거기서부터 독립하여 독자적인 주장을 하였으나 독일 사민당 초기에 이러한 라살주의는 이론적으로 파탄이 되고 독일 사민당에 계승되지 못했고 마르크스주의가 독일 사민당의 주요 이론이 됐고 다만 이러한 마르크스주의가 독일의 조건에 맞춰서 수정주의, 의회주의로 변질됐다는 게 저의 주장입니다.
이 논문의 첫 번째 질문은 첫째, 독일 사민당 초기에 라살주의가 마르크스주의를 압도했는지, 둘째, 라살주의는 독일 사민당의 이론적으로, 조직적으로 계승됐는지, 셋째, 오늘날 독일 사민당의 사민주의, 의회주의가 마르크스주의의 수정인지 아니면 라살주의의 계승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겁니다. 이러한 질문들을 규명하기 위해서 마르크스와 라살의 관계를 살핍니다. 라살은 마르크스의 제자였습니다. 마르크스와 대비되는 라살주의의 특징을 알아봅니다. 이 당시에 라살은 마르크스로부터 독립하기 시작합니다. 라살의 생전과 사후의 사민당의 영향력을 살펴봅니다. 라살이 요절했습니다. 요절 아주 그 연인을 위해서 1대1 대결이죠. 1대1 대결, 1대1 대결을 통해서 사망을 했는데 사망한 이후에 라살주의의 영향력이 독일 사민당에 많이 미쳤습니다. 라살 사망 이후 상당 기간 동안 독일 사민당 당원들이 라살을 카톨릭 성인처럼 숭배했습니다. 대단한 연예인같이 대단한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라살 축제라든지 라살 담배라든지 라살 모자라든지 이런 캐릭터, 그죠? 캐릭터까지도 나오게 됐습니다. 이러한 라살의 대중적 카리스마가 당시 독일 사민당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는지를 살펴봅니다. 특히 독일 내에서 마르크스주의를 대변하였던 리프크네히트와 베벨이 라살과 어떤 관계를 맺었고 또 라살의 후계자인 슈바이처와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그리고 이 두 라살파와 마르크스파의 통합이 어떠한 과정에 거쳤는지를 살펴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날 사민주의 노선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친 카우츠키나 베른슈타인이 과연 라살의 이론을 계승한 건지를 검토합니다. 이 논문이 리프크네히트와 베벨, 카우츠키와 베른슈타인까지를 살펴보는 것은 리프크네프트와 베벨이 마르크스파를 대변하면서 마르크스로부터 독립하여 마르크스와 경쟁했던 라살파와 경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르크스 사후에도 1894년까지 살아남은 엥겔스는 카우츠키와 베른슈타인을 통해서 독일 사민당 내에 라살주의를 청산하고 마르크스주의를 정립하는 데 노력하였기 때문이다. 즉 마르크스 사후에 엥겔스가 이러한 라살주의와 대결하고 라살주의를 청산시켰다는 겁니다.
이 논문은 마르크스와 라살이 독일 사민당의 형성 과정에 미친 영향을 분석하기 위해 관련된 시기를 공산주의자 동맹부터 전 독일 노동자 동맹 창설에 이르기까지 양자의 협력 시기, 양자의 경쟁 시기, 라살의 사망부터 마르크스파와 라살파가 통합될 때까지의 시기, 양자의 통합 이후 카우츠키와 베른슈타인의 시기 등으로 분리를 하게 됩니다.